지금도 할아버지의 손만두가 그립다는 윤종철 씨. 이제 할아버지의 손만두는 다시 먹을 수 없게 되었지만 그 맛은 그의 손끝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수가 완성되면 닭을 따로 꺼내 뼈와 살을 분리해 놓는데요. 닭고기 살이 만두국의 고명으로 올라갑니다. 우와, 만두 정말 잘 쪄졌습니다. 만두를 먼저 찐 이후 육수에 만두를 넣고 같이 끓이면 피가 터질 수 있습니다. 만두를 먼저 찌고 그릇에 담아 육수를 부으면 깨끗한 만두가 만들어질 수 있죠. 여기에 닭고기와 표고버섯, 달걀지단을 얹어 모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육수를 더하면 드디어 만둣국이 완성됩니다. 소담하면서도 채소의 단맛을 가득 머금은 개성만두입니다. 닭육수와 쇠고기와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간 만두의 만남, 고기 향이 가득 담긴 평양만두입니다.